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 전 국민을 충격으로 몰아넣었던 성수대교 붕괴 사고. 성수대교의 상부 트러스가 무너졌던 이 사고로 열일곱 명이 다쳤고 서른두 명이 사망했습니다. 조사 결과 성수대교의 밑부분을 이루고 있는 트러스의 연결 부분이 심하게 녹슬어 있었습니다. 이처럼 강 교량의 경우 꾸준한 유지 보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큰 참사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강 구조물은 건설비만큼의 막대한 보수 비용이 들어갑니다. 실제로 한강 교량의 경우 십 년간 보수 비용만 이백삼십오억 원. 하지만 세라믹 코팅은 건설 후 삼십 년마다 보수를 하기 때문에 칠백오십억 원 이상의 경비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비앤비의 세라믹 메탈제와 코팅제를 이용한 강 구조물의 보수 방식 처리 공법은 신설 교량 및 보수 교량 모두에 적용시킬 수 있고 내구연한 삼십 년 이상을 유지하는 최고의 제품입니다. 이천십사 년 현재 인천대교를 비롯한 국내외 백사십여 곳의 교량에 시공을 해 그 뛰어난 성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. 철과 콘크리트 등 구조물의 부식 방지에 대해 연구하며 삼십 년 외길을 걸어온 기업 비앤비. 단 한 번의 도장으로 내염, 내마모성, 내구성을 제공하는 비앤비의 제품은 국토교통부 건설신기술 인증, 산업통상자원부 신제품 인증, 조달청 우수제품 등 기술 인증서만 육십여 개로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. 혁신적인 기술력과 독창적인 공법으로 만든 비앤비의 제품은 비즈니스 파트너들의 성공적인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.